다음은 보르노바입니다. 보르노바 같은 경우는 누적형 왕기 딜러라고 보시면 돼요. 덧난 상처 스택을 최대 삼십까지 넣을 수가 있는 중첩을 시키는데 일 중첩당 이십 퍼센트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삼십 스택을 다 중첩시켰다고 하면 공격력의 육백 퍼센트의 피해가 공격을 할 때마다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스킬 자체가 전부 다 딜 능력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일 번 스킬을 보게 되면 보스 유닛일 경우에는 데미지 개수 삼십 퍼센트 증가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르노바는 피브이피용이 아니라 피브이용으로 사용하라고 나온 애니머스라고 보시면 돼요. 피브이피에서 쓴다고 하면 덧난 상처 스택을 쌓기도 전에 끝나기 때문에 어, 그럴 거면 더 좋은 애니머스를 쓰면 돼서 그렇게까지 피브이피에서는 안 쓰는 게 낫다고 보고 있고, 레이드전이라던가 그럴 때 보르노바가 활약을 꽤 많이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택이 다 쌓여버리면 어마무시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르노바 세팅은 역시나 삼 번, 일 번, 이 번 순으로 가시면 된다고 보고, 삼 번을 먼저 찍는 이유는 얘는 스택을 쌓는 게 중요한데 이 스택 부여하는 게 삼 레벨에 있어요. 이제 사 렙까지 찍어주는 게 좋고, 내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겠다고 하면 그냥 삼 렙까지만 찍어주고 가시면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일 번 스킬 같은 경우는 이 평타를 때렸을 때 역시나 최대 레벨 갔을 때 스택이 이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랑 공격력이 붙어 있다 보니까 일 번은 무조건 풀로 찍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번 스킬을 찍어주면 되는데 이 렙까지만 찍어도 돼요. 근데 이제 치명타율을 챙겨오기 위해서 사 렙까지 찍으면 되고, 나중에 여유가 됐을 때 이제 스킬 쿨을 줄여주는 오 렙까지 찍어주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오, 사로 가면 된다고 보고 있는데 피브이이 전용인데 이렇게까지 찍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유에 따라서 내가 보르노가 재밌다, 아니면 좀 더 활용해보고 싶다고 하는 분들이 이렇게 찍으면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추천 코어 같은 경우는 치명타, 치명피해 공격 보너스를 적절히 섞어주면 되고, 보르노바는 스택의 공격력 비례해서 추가타를 먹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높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골고루 넣어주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보고 있고, 모듈이랑 쉘 같은 경우는 얘는 피브이이용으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누적해서 싸울 때 점점 위력이 강해지는 천재타자랑 화이트팽을 추천드리고, 매트릭스는 기세추격 넣고 공격력이랑 급습을 넣어가지고 공격력 옵션을 받쳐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공급이나 통공급을 쓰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